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클로봇입니다. 자, 로봇 관련주죠. 최근에 거래대금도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로봇 관련주가 상당히 시장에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좀 급하게 클로봇에 관해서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된 거는 어떤 거냐면, 지금 제가 요 대형 호재 정보를 좀 가지고 왔는데 이게 곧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좀 공유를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정보를 가지고 왔고 이 정보 지금 먼저 좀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정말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메이저 측에서 제시한 목표가는 오만 원이에요. 왜, 어떤 걸로 어떻게 폭등할 건지 여러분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나와 있는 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이런 내용이 아예 아니에요. 자, 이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클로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강력할 거예요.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걸 지금 아느냐 모르냐 차이가 큰 게 어떤 거냐면, 이거를 모, 몰랐을 때는 그냥 여기 전고점 뭐 한 만 오천 원 요렇게 상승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보면 아, 왜 괜히 칠만 원 이렇게 가는 게 아니구나, 왜 오, 오만 원 칠만 원짜리 괜히 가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이 바뀌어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규모가 워낙 커요. 정말로. 그래서 여기다가 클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는 먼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내용 나왔죠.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그쵸? 여기 보이시면 자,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계약금은 십칠억 원. 신경 쓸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내용들. 클로봇 에이아이 로봇 혁명, 엔비디아 보스턴 다이내믹 오십육조 시장 도매 본격화, 국내 독점 판권, 이런 내용들. 이게 이제 어제 나온 내용이죠. 어제 나온 내용인데 이게 이건 이건 아닙니다. 이 내용은 아니에요. 아닙니다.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 그리고 뭐 이런 내용들, 삼성전자의 대대적 로봇 투자, 로봇 산업 기대감, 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자, 정말로 지금 어 정말 이 정보를 지금 절대로 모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그래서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신 다음에 아직 시간은 좀 남아 있어요. 바로 월요일장부터 점상을 말아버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정보 먼저 꼭 확인을 해보시고 요 클로봇 제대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클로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육만 원, 열 배, 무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모두 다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열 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